이 방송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중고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방송 시간대가 8시부터 대략 10시까지, 정확하게 제가 2시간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사이에 방송을 켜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질문 남겨주시면은 그에 따른 해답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얘기할 내용은 과연 허남바 렌트 이력이죠. 허남바 이력이 있는 차량을 사도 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도 잠깐 언급은 했었는데 좀 구체적으로 오늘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누고자 주제를 선정을 했고요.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관리만 잘 돼 있다면 허남바 이력이 있어도 중고차를 구매해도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 제가 16년, 17년 전에 중고차를 시작할 때만 해도 허남바 이런 이력이 있다 그러면 대부분 다 제주도에서 장기 렌트로 관광지에서 썼던 그런 차들이 이제 이쪽 경기도 지방으로 올라오면서 그게 이제 판매가 됐었는데, 그때는 가격이 실제 1인 신조, 뭐 예를 들어서 일반인이 탔던 차보다는 한 200에서 한 300 정도 저렴했었죠. 근데 요즘에 렌트 이력 있으면 한 150, 뭐 많으면 한 200 정도 그렇게 지금 감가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요즘의 렌트 이력은 옛날 렌트 이력하고 좀 개념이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 요즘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홈페이지에서 아예 그냥 뭐 SK렌터카, 뭐 아주렌터카, 근데 하여튼 롯데렌터카 뭐 이런 식으로 렌터카 회사들이 뭐 개인 사업자 있는 사람, 뭐 법인 사업자, 일반 개인도 장기 렌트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죠. 그래서 비용 처리하기 좋고, 좀 비용은 예를 들어서 좀 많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뭐 등록세, 취득세나 이런 것들이 초기에 들어가지 않고 그런 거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런 장점들 때문에 장기 렌트로 차를 계약을 하고 2년, 3년 단위로 계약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차들이 실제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사람이 2년 정도 계약했다가 반납하면은 다음 사람한테 또 이렇게 뭐 2년, 3년 계약하고 그러는 거냐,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모를 때는 이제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2년, 1년 뭐 기간에 관계없이 3년이든 한 사람이 렌트가 종료가 되면 다음 사람에게 장기 대여를 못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들이 바로 경매장을 통해서 매각이 돼서 이런 중고차 시장에 흘러나오게 되죠. 옛날처럼 관광지에서 그렇게 막 굴러다닌 그런 차가 아니라 법인 회사에서 뭐 법인 임원들, 뭐 약간 좀 등급이 높은 준대형 중대형 차들 같은 경우에는 법인 임원들이나 뭐 법인 개인 이제 소규모 법인 대표라든지 그런 분들이 이제 깔끔하게 타고 나온 차들이 많고요. 실제로 그쪽에서 법인, 예를 들어서 롯데렌터카다라고 하면, 저는 롯데가 일본 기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러면 SK렌터카를 뭐 예를 들까요? SK렌터카다라고 하면 그 안에 차량 관리팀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몇 킬로를 뛰었는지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몇 킬로대에 뭘 갈아야 되는지 그런 게 기한이 도래하면 차량 관리팀이 가서 수리를 해주죠. 왜냐하면 그 차는 렌터카 회사 소유 재산이기 때문에 그만큼 소모품 관리가 철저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렌터카라고 해서 내 차 아니니까 막 타, 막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내 차 아니니까 막 타야지. 근데 그 중에는 성격도 깔끔하시고 내 차가 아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타고 돌려줘야 된다라는 그런 또 생각, 바른 생각을 또 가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은 100에서 150만 원 정도 저렴한데 오히려 잘 찾으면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중고차 시장의 렌트 이력, 뭐 법인 회사 이력, 뭐 장기 대여 이력, 뭐 요렇게 용도 변경 이력, 요렇게들 얘기하는데, 그런 차들을 무조건 우리가 낙인을 찍어 놓고 이런 차는 안 돼 라고 하고 배제하고 일반 개인이 탔던 차들만 보는 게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페이지를 하나 열어놨는데, 지금 보니까 똑같은 모던 컬렉션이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차는 1699만 원, 그러니까 이 차는 1850. 두 개가 둘 다 무사고고 연식도 17년형에 16년에 등록했고, 근데 왜 얘가 150이 싼가? 그래서 제가 성능을 좀 클릭해 봤더니, 네, 성능 점검에 여기 보시면은 용도 변경 있음 해가지고 렌트로 나오죠. 이거는 택시 부활하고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택시 부활은 여기에 영업용이라고 찍히죠. 뭐 영업용이라고 찍히는데 이거는 용도 변경 이력이라고 그래서 이제 법인 회사에서 장기 대여했다가 반납한 차들. 똑같은 주행거리에 똑같은 무사고에 똑같은 등급인데 이 차는 1850이에요. 그래서 이 차를 지금 클릭해 보면은 이 차는 렌트 이력 없음. 모든 조건은 똑같습니다. 사고도 완전 무사고고 다 똑같은데, 다만 법인회사 이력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 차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죠. 한 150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기회로 삼아서 가서 검수해보고 정말 관리 잘 돼 있고 진짜 깔끔하다, 차 상태 너무 좋다 라고 생각하면은 구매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내가 이거를 빠른 시간 안에 되판다든지 그러면은 당연히 렌트 이력, 장기 법인 회사 이력이 있는 차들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어쨌든 그거는 좋은 이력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꾸준하게 오래 타신다 라고 하면 지금 이런 차들이 오히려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작정 무조건 150만 원 저렴한 렌트 이력 있는 거 무조건 사세요 라고는 말씀 안 드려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관리 잘 된 차, 네, 문제없이 잘 탈 수 있는 차, 네, 그런 차가 맞는지 검수해보고 그게 맞다면 그때 구매를 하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이거는 조금 또 다른 얘기인데, 구매하실 때 용도 변경 이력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알고 구매하는 것과 딜러한테 설명 듣고 아 이거는 뭐 법인 회사에서 장기 대여 이력해서 탔던 차다라는 걸 알고 구매하는 것과 몰랐는데 비싸게 뭐 가격도 싸게 산 것 같지도 않은데 오히려 더 비싸게 산 것 같은데, 물론 허위 애들한테 산 경우가 그렇겠죠. 비싸게 산 것 같은데 렌트 이력도 모르고 샀다? 그렇게 되면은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꼭 성능점검 기록부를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교부를 해줘야 돼요. 이 성능점검 기록부는 사람으로 치면은 건강기록부 같은 겁니다. 이 사람이 어디가 어떻게 안 좋고 얼마만큼 안 좋고 그런 것들을 다 여기서 체크를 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렇다고 해서 이 성능점검 기록부가 무슨 엑스레이 찍은 것처럼 엑스레이를 찍어놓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안 좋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육안으로 판단하고 눈으로 보고 식별을 해서 교환 부위가 있는지, 누유가 있으면 미세하게 있는지 심하게 있는지, 네, 뭐 냉각수 수량은 어떤지, 변속기 쪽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눈으로 확인해서 최종적으로 양호하다, 적정하다 이렇게 판단해 가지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때도 성능점검 기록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공신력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혹여라도 사고 유무가 잘못됐거나, 네, 사고 유무가 잘못 기재됐거나 문제가 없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 때문에 불량이 생겼거나 고장이 발생했거나 그러면은 1차적으로 성능점검장에서 보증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이 성능점검을 성능점검장에서 뿐만 아니라 보증보험 회사, 동부였나 삼성이었나 하여튼 그쪽 보증보험 회사에서 성능 보장을 또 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험료를 또 따로 냅니다. 요즘에 이게 법이 바뀌었죠. 그래서 저희가 딜러들이 뭐 다 같이 가서 뭐 대규모 데모도 하고 시위도 하고 그랬는데, 뭐 왜 이중으로 받냐 이거죠. 성능점검비 38,000원 받았으면 됐지 왜 이거를 연식에 따라서 차등 지급해가지고 막 5년 이상 넘은 차들 막 6, 7만 원씩 내게 하고, 이거 안 해줘도 충분히 성능장에서 다 보증해주는데 왜 이걸 이중으로 받느냐, 이건 탁상행정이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위를 좀 많이 했는데, 이런 성능점검 기록부를 꼭 교부를 받으시게 될 거예요. 계약서, 성능점검 기록부, 이런 거를 꼭 받으시게 될 텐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성능점검의 용도 변경란에 있음 없음 항상 체크해 주시고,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지를 누락했다? 그 부분에 대한 차액도 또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걔네들이 말을 안 하고 여기다가 자 완전 무사고죠, 여기 뭐 누유 침수 없죠, 아주 깨끗합니다 이러고서는 여기 누유도 없네요, 이러고서 여기다가 사인하세요, 여기 밑에 소비자 사인하는 란이 있는데, 네, 여기에는 지금은 뭐 그냥 고기 열람용이기 때문에 그런 란이 없는 거지, 여기 밑에다가 있습니다. 소비자 사인하는 란이 있어요. 그럼 사인하면 끝이에요. 이거를 내가 다 확인했다는 거예요.
사인했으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딜러가 물론 다 체크를 해서 성능점검 이력상에 이런 이력이 있는데 이런 이력은 이런 이런 이력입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면 알고 구매하는 것과 이제 모르고 나중에 가서 봤더니 뭐 렌트 이력이 있다든지 이래서 이제 확인을 못하는 경우에는 감가가 또 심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으니까 보다 합리적인 소비를 원하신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대를 비교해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두 대죠. 요것과 요거를 비교해서 보여드렸듯이 조금이라도 더 150만 원 정도 저렴한데 조건은 같은 경우에 차량을 구입할 경우 렌트 이력도 관리만 잘 돼 있으면 문제없이 잘 탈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하도 워낙에 이런 차들이 많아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여러분들에게 알차고 유익한 내용, 그리고 또 허위 매물에 당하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철저하게 이 방송을 보는 것만으로도 교육이 되게끔 제가 또 알기 쉽게 풀이해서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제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